안녕하세요. 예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등학교 가는 기념으로 교복을 구매를 했는데요. 오늘은 그 교복을 한번 같이 뜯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이제 교복이 무상 지원이 되면서 각 한 벌씩은 체육복 빼고 무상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저는 교복을 스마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중학교 교복은 아이비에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보러 가시죠. 고고. 저는 추가 구매한 품목은 이십일만 원어치를 추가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무상 지원해주는 교복은 이렇게 있었습니다. 짠! 이렇게 있었고 이제 하나씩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짠! 첫 번째 마이입니다. 저는 마이는 구십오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가격은 이쪽에다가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딱 맞게 구매했고 여자 마이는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다가 따로 제 이름을 새겼습니다. 하나 이렇게 하나 박는데 천오백 원씩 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은 짠! 치마 두 개인데요. 치마는 여러 번 바꿔 입어야 되니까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두 개를 구매했는데 저는 사이즈를 두 개가 다르게를 구매했거든요. 먼저 하나는 칠십일 사이즈, 하나는 육십팔 사이즈 이렇게 구매했어요. 아마 육십팔 사이즈가 딱 맞는 사이즈고 칠십일 사이즈가 한 치수 큰 사이즈였어요. 짠! 이런 식으로 치마 이렇게 있고요. 저희는 이렇게 단이 원래 풀려져 있는 치마라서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허리 조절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단추가 세 가지 있는데 전 두 번째 채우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치마 두 개, 사이즈만 다르고 똑같은 치마입니다. 짜잔! 착용샷은 맨 마지막에 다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짠! 조끼도 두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조끼는 하나는 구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구십 사이즈, 그 다음에 하나는 구십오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구십오 사이즈 구매했고요. 이렇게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어요. 딱 빨간색에 검정색만 이렇게 딱 있는 조끼고요. 스마트나 뭐 다른 교복점을 봐도 이쪽 목에는 그 브랜드마다 약간 무늬 같은 게 그려져 있어요. 스마트는 이렇게 파란색 체크 무늬.
이렇게 해서 조끼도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조끼는 여기다가 이름을 새겼고요. 김예서. 이것도 천오백 원씩 주고 새겼습니다. 다음 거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요. 하나는 무상지원, 하나는 제가 제 돈 재산. 일단 여기도 이름 여기 김예서 하나 새기고 그다음에 이쪽 뒤에도 김예서 새겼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넥타이. 다음! 짠! 이번에는 와이셔츠. 이렇게 와이셔츠도 두 가지. 와이셔츠는 아,
제가 다니, 전에 다니던 중학교는 여기가 삼각형이었는데 여기 새로 가는 고등학교는 여기가 동그랗게 되어 있더라고요. 원래 와이셔츠가 제가 집에 많아서 안 살라 했는데
둘 다 구십오 사이즈고 또 다음 거! 뿅! 이번엔 체육복인데요. 체육복은 무상 지원을 해주지 않아요. 그다음에 체육복은 공동구매
를 한다고 했는데 제가 학교에서 하는 공동구매는 하질 않았고요. 아, 안 한다고 설문지를 냈어요.
그리고 따로 돈을 주고 구매를 했고, 먼저 체육복 바지를 보면 바지 안에 조절할 수 있는 끈이 있고 이렇게 고무줄 밴딩, 여긴 제 이름을 새겼고요. 위에, 위는 백 사이즈예요. 아 맞아. 그리고 바지는 구십오 사이즈예요. 짠. 저희 또
되는 데가 안- 있고 안 되는 데가 있던데 위아래를 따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고 또 위아래 따로 구매가 안 되는 곳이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는 집 앞 형태고요. 이렇게 체육복에 무지개 무늬가 있어요. 스마트는. 또 아이비나 뭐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또 다릅니다. 짠! 이제 쇼핑백은 비었고요. 한번 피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지금 중학교 때 입은 와이셔츠를 입었고 지금은 요 나비 넥타이를 착용하고 이렇게 이건 팔을 두 번 접어서 짧아 보이는 거고요. 단을 다 뜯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런 느낌.
뭐가 그렇게 크게 달라질 줄 알았는데 비슷비슷하고요. 짠! 이렇게 마이까지 입어줬습니다. 짠! 체육복도 입었고요. 이런 식으로 저의 고등학교 교복 후기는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